찬바람이 싸늘하게 두 뺨을 스치면. 자, 호빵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추워지면 더 땡기는 호빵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팥 앙금을 만들어 볼 텐데요. 요즘 팥 앙금이 제품으로도 참 잘 나와 있어요. 그렇지만 오늘 저는 달지 않은 팥 앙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1시간 정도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팥이 부드럽게 으깨질 때까지 푹 삶아줄게요. 팥이 잘 삶아졌습니다. 팥을 으깨줄게요. 통팥이 씹히는 게 좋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좀 거칠게 으깨줄 겁니다. 원당 100g입니다. 올리고당 20g, 소금 1티스푼입니다. 섞어줄게요. 앙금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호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빵의 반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따뜻한 우유, 설탕, 소금, 드라이 이스트입니다. 먼저 녹여줄게요. 식용유, 이렇게 섞었습니다. 밀가루를 체에 쳐주겠습니다. 베이킹파우더, 체에 친 밀가루에 우유를 넣겠습니다. 손반죽 해보겠습니다.
뚜껑을 면보에 싸서 덮어줄 거예요. 물방울이 떨어져서 아주 미운 찐빵이 나올 수 있어요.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올려놓고 찌도록 하겠습니다. 20분 정도 찌면 되는데요. 중간에 궁금해서 뚜껑을 열게 되면 쭈글쭈글한 찐빵이 될 테니까 20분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조금은 투박하고 거칠지만 구수한 맛이 일품인 통밀찐빵 맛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